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네, 오늘 말씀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에서는 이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거짓, 어, 이단들, 거짓 교사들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 어, 그런 이단들의 공격 속에서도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향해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어야 한다. 어, 목회자로서 너의 나이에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너가 계속 그 믿음의 길을 어, 가야 한다라는 바울의 디모데를 향한 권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사 장 일 절에 보면 성령께서 환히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에 어떤 사람들은 믿음에서 떠나 속이는 영과 악마의 교훈을 따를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속이는 영과 악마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이 에베소 교회 안에서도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어, 그런 자들의 특징이 뭐냐? 그러한 교훈은 그 양심에 낙인이 찍힌 거짓말쟁이의 속임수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을 먹지 말라고 할 것입니다. 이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혼인하는 것, 뭐 결혼하는 것, 그리고 어떤 음식은 먹지 말아야 된다. 결혼도 뭐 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 의미가 뭐냐면 우리 흔히 말하는 금욕주의, 몸이 육신이 원하는 것들은 다 잘못된 거다. 이 영적인 것이 귀한 거지 몸이 무엇을 원하고 몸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것은 다 잘못된 것이다 라는 그런 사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상을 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도 그런 이야기 듣죠. 뭐 영은 영의, 영의 것만 유익하고 몸에 있는 것은 다, 다 잘못됐다. 예, 육으로 하는 건 다 무익하다. 성경에 나온 그런 말씀을 또 잘못된 해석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식으로 이야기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영으로 구원받았으니까 몸은 무슨 일을 하든지 아무 문제가 없다. 이 영지주의 이단들이 하는 말이에요. 근데 이런 사상들이 우리에게 되게 뭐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는 계속 몸으로 어떤 이렇게 내가 짓는 행동들, 뭐 죄악들 이런 것들이 되게 내가 몸으로 어떤 짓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괜찮다는 거예요. 아니, 네 영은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네가 어떤 행동을 하든 어떻게 살든 그건 상관없다. 오히려 네가 어, 내가 몸에 이렇게 죄를 지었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그게 잘못된 거다. 그런 생각은 그냥 버려라. 네 영이 구원받았으니까. 근데 정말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 삶에 예수님 닮은 변화와 예수님 기뻐하시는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우리가 당연히 이 성화의 과정을 겪어가고 있는 인생이기 때문에 정말 주님을 만났다면, 정말 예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 삶의 변화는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야, 육적인 것은 무시해라, 영적인 것만 중요하다, 그런 이단들이 너무 많고 그때 당시나 지금이나 여전히 영향을 끼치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어, 이단들의 거짓 말에 무엇을 알면 된다. 이 지식을 알면 된다. 뭐 신천지 그런 데 똑같잖아요. 뭐 이 신인합일 자기들의 이 비유풀이를 통한 그, 그것을 알면 된다. 그래서 우리한테만 구원이 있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음, 그 이단들의 이러한 말에 그 혹하기도 하지만 잘 분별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육 절부터 그리스도의 좋은 어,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좋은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지기를 원한다. 그러면서 연소한 디모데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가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젊다고 해서 혹여 다른 리더들이 너에 대해서 너의 어리 연소함을 가지고 무엇인가 얘기할 때 흔들리지 말고 어, 네가 해야 될 일은 십삼 절에 내가 갈 때까지 성경을 읽는 일과 권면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을 전념해라. 그러니까 성경을 계속 전해라는 거예요. 성경 읽어주고 말씀을 계속 이야기해주고 말씀에서 주시는 진리를 전해라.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계속 전해라. 그리고 십사 절 그대 속에 있는 은사 곧 그대가 장로들의 안수를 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그대에게 주신 그 은사를 소홀히 여기지 말아라. 이것을 힘써 행해라. 예, 기도받을 때 네가 목회자로 세워졌을 때 하나님 주신 은사들을 잘 실행해라. 놓치지 마라. 끝까지 붙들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삶에도 이렇게 수많은 이단적인 사상들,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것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우리의 삶에 저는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또 <laughs> 어제 큐티를 안, 지금은 좀 앉아있는데 어, 앉아있기도 되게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어제 앉아서 저만 잠깐 큐티를 하고 이렇게 찍을 수가 없었어요. 막 계속 인상이 써지고 몸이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막 걱정해서 전화도 해주시고 막 그러셨어요. 어제 <laughs> 제가 영상이 안 올라온다고. 너무 죄송하고. 자, 이제 그런 상황이 막 우리에게 찾아와요. 그럴 때 우리는 디모데가 겪는 것처럼 아, 내 삶에 왜 이런 문제가 일어나지? 왜 이런 어려움이 일어나지? 아, 그냥 안 하고 싶다. 아, 그만 더 버리고 싶다. 아, 포기해버리고 싶다. 그런 생각이 우리를 이렇게 어, 휩싸일 때가 있는데, 그럴 때도 우리가 음, 하나님 앞에 어, 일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저에게 주신 일상을 살아갑니다. 어, 말씀을 붙듭니다. 말씀으로 저를 분별하여 깨닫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에게 주신 일상을 살아가고 그런 상황일 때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힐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좋으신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